자, 오늘 세 가지 파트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거든. 다 그냥 한 파트 한 파트 내용이 뭐 길지는 않은데 끝나면은 그 다음 너네가 풀어야 될 문제 내가 써줄 테니까 그거 계속 풀고, 두 번째 타임도 내가 내용 얘기하고 끝나면 풀고, 세 번째 타임도 내용 얘기하고 끝나면 풀고 이렇게 하면 돼. 알겠지? 자, 그리고 너네가 오늘 조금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건 첫 번째랑 세 번째 타임 때 하는 내용이야. 이거는 교과서에 없어. 알겠지? 자, 교과서에 없으니까 자, 주의 깊게 듣고, 자, 일단은 어디를 보냐면 너네 프린트 있지? 내가 등차 수열 쪽에 끼워 넣으라고 하는 프린트 있을 거야. 그 내용 내가 다시 다 써서 설명하긴 할 건데, 일단은 이 번에 별표 그 박스 일 번, 이 번 중에 이 번에 별표 다섯 개 쳐. 다섯 개. 프린트가 있는 사람만 그 내용 어차피 내가 다 얘기할 거니까 그 밑에 이 번.
없습니다.
자, 그리고 등차 수열 쪽에 아마 내가 이거 네 번째 개념인 것 같은데, 자, 일단은 필기를 이건 하시면 돼. 자, 필기 했던 거 있으면 이어서 하면 되고, 아니면은 내가 준 종이 뒤에, 어, 그 종이 뒤에 필기하셔도 되고. 아, 내가 아마 너네 종이 뒤에다가 필기 시켰을 거야.
어, 이 번까지밖에 안 했어.
맞지? 그러니까 이 번까지였지.
이 번까지죠?
어. 아, 나 개념 파트가 아니라 이거 실전 파트지. 자, 그러면 삼 번 쓰고, 자, 잘 들으셔야 된다.
이번 등차수열 합이었지.
응.
자, 일단 내가 써놓고 설명을 해줄게. 자, 에스엔이 이차 함수이면 에이엔은 등차 수열이다. 저거를 일단 조금 써놓으시고, 자, 에스엔이 이차 함수이면 에이엔은 등차 수열이다. <coughs> 자, 그러면서 요 용어들 다시 한번 그냥 복습 겸 내가 써놓을게. 에스엔은 뭐야? 수열의 합을 얘기하는 거지. 자, 그래서 에스엔은 수열의 합 요 정도로 써놓고, 자, 에스엔을 통해서 우리가 구하는 에이엔은 일반항이라고 하지. 자, 요거를 일단은 써놓고 시작합시다. 자, 일단 <coughs> 어떤 느낌으로 봐주시면 되냐면, 자, 내가 그, 그 고쟁이는 백오십삼 쪽을 피면 돼. 백오십삼 쪽. 고쟁이는 백오십삼 쪽.
자, 우리 그동안 했던 그 정석을 좀 보자. 백오십삼 쪽에 오백오십칠 번 보면 오백오십칠 번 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제엔항까지의 합을 에스엔이라 할 때 에스엔은 blah blah 나오지. 그치? 그러면 우리가 정석대로 문제를 푼다고 치면 에이엔을 우리가 구하기 위해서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했었지. 이거는 마플 교과서에서 개념 파트에서도 내가 설명을 했고. 자, 그래서 에이엔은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로 에이엔을 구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에스원은 에이원이다. 이거를 이용해서 요거는 만약에 여기서 나온 결과값과 다르다면 따로 써줘야 된다고 했었지. 요거는 그냥 정석이고 맨날 너네가 하던 거야. <coughs> 자, 맨날 너네가 하던 거. 자, 요거는 이번에 보니까 테스트 볼 때도 이거는 웬만한 사람들은 다 할 줄 알고 잘 풀었더라고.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자, 그래서 이건 길게 얘기 안 하고. 자, 이제는 중요한 공식으로 들어갈 거야. 공식. 자, 두 번째 요 내용이 중요한 거고, 요거는 너네가 고삼 수능 때까지 머릿속에 넣고 가셔야 돼. <coughs> 자, 잘 들어. 오백오십칠 번 보면 에스엔 봐봐. 오백오십칠 번 문제 에스엔 이 차 함수지. 그치? 오백오십팔 번 다음 페이지의 문제들도 보면 에스엔이 이 차 함수가 나오거든? 그치? 그러면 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 에스엔이 이 차 함수의 형태로 나오면 에이엔은 무조건 등차 수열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에스엔이 이 차 함수로 나왔다. 그러면 이거 할 필요 없다. 공식이 있어. 공식이. 지금부터 그 공식을 그냥 외우고, 이거는 그냥 결과값으로서 외우는 거지, 이게 왜, 그렇, 왜 그렇게 되냐 하면 이 식을 맨날 써봐야 돼서 이거는 되게 효율이 안 좋아. 알겠지? 자, 그래서 예를 들어 에스엔이 요런 식으로 등장했다 치자. 자, 에이엔 제곱 더하기 비엔 더하기 씨 요렇게 등장했다 칠게. <coughs> 자, 요렇게 등장을 했을 때, 즉 수열의 합이 이 차 함수로 나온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너네가 두 가지 갈림길이 생기는데, 자, 내가 요렇게 쓸게. 자, C가 영일 때, 그 다음에 C가 영이 아닐 때 요렇게 내가 써놓을게. <coughs> 자, 구분을 너네가 잘 하셔야 된다는 거고, 뭘 구분해야 되냐면 이 차 함수가 나왔지. C가 영이라는 말은 무슨 항이 없다는 뜻이야?
상수항.
상수항이 없다는 뜻이고, C가 영이 아니라는 건 이 차 함수긴 한데 상수항이 있다는 거지. 그러면 너네가 여기서 내가 결과를 좀 이따 보여주겠지만 얘가 진짜 중요해. 얘 별표 세 개 치고, 너네 일요일에 칠 번 문제 거의 맞춘 사람이 아무도 없었거든? 칠 번 문제. 일요일에 너네 시험 본 거 칠 번 문제. 그거 저것 때문에 그래. 자, 일단 설명 내가 해줄게. 자, C가 일단 영이면, C가 영이면 에이엔은, 자, 이거 외우는 거다.
n제곱 앞에 있는 거를 두 배 한 게 공차가 돼. 등차 수열이니까 공차가 필요하지. 그래서 공차는 n 앞에 붙으니까 이에이엔. 요게 공식이야 그냥. <coughs> 자, 공식이다. 이에이엔. 자, 그러고 나서 뒤에 붙는 게 뭐냐? 더하기 b 마이너스 a다. 이렇게 붙어. <coughs> 자, 얘는 중요하니까 내가 빨간 색깔로 좀 쓸 거고. 자, 이거는 또 누구한테 더 중요하냐? 서술형 나오는 학교 창동. 어, 창동 너네는 이거 대원도 그렇고 창동 대원은 이거 잘 봐야 돼. 알겠지? 이거 확실하게 표기 안 하면 그냥 점수 까버린다. 알겠지? 자, 그러면 C가 영이 아니야. 상수항이 있어. 그러면 요거는 똑같아. 요건 똑같이 쓰면 돼. 에이엔은 이에이엔 플러스 비 마이너스 에이다. 이렇게 돼. <coughs> 자, 근데 전에 어, 여기까지 일단 쓰시고. 자, 전에 내가 얘기했어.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했을 때 우리가 첫째 항을 보는 이유는 n에 여기 일을 집어넣을 수 있어? 못 집어넣지. 왜? 여기 일 집어넣으면 s 몇이 되니까?
영.
에스 영이 되는데 에스 영이라는 건 정의되지가 않잖아, 수열에서. n은 무조건 자연수여야 돼. 아, 네, 이거 빠뜨렸다. 여기 n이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좀 써놓을게. 자, 그래서 <coughs> 상수항이 존재하면 그런 일이 발생하거든? 상수항이 존재하면 얘가 에이원이라는 애를 우리가 조사해 봤을 때 에이원이 얘랑 다르게 나와. 알겠지? 그래서 에이원은 에스원이니까 이거를 따로 써줘야 돼. 알겠지? 좀 이따 문제에서 한번 볼 거야. 자, 여기까지 일단 얘기를 하고 저거는 공식으로서 외워라. 무조건. 알겠지? 자, 어려운 공식 아니지? 외울 수 있지? 자, 그래서 <coughs> 항상 에스엔이 이차 함수가 등장했다. 그러면 너네가 주의하셔야 될 거는 어차피 너네 시험장에서 이 공식 모르고 들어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거든? 어, 이거 배웠으면 다 쓸 거야. 근데 너네가 조심해야 될 거는 에스엔을 봤을 때 얘가 있나 없나를 확인해야 돼. 알겠지? 자, 그래서 다 썼으면 오백오십칠 번으로 갈게. 자, 다 쓴, 다 썼으면 오백오십칠 번. 자, 필기 됐지? 자, 오백오십칠 번에서 적용해보자, 우리. 자, 오백오십칠 번 보면 에스엔이 n제곱 더하기 삼엔이다 이렇게 돼 있지. 그치? 상수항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그러면 n제곱 더하기 삼엔이야. 그러면 에이엔은 하고 써봐. 에이엔은 자, 공차는 n제곱 앞에, n제곱 앞에 붙은 숫자를 두 배 하는 거라 했어. 그럼 공차 몇이야? 이지? 어, 그래서 이 엔 더하기 자, b 마이너스 a 삼 빼기 일이지. 그래서 이 엔 플러스 이다. 공식으로 이렇게 바로 쓰고 제껴주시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c가 영이기 때문에 그냥 요거 쓰고 그냥 넘어가 주시면 돼. <coughs> 자, 그러면 a 몇을 물어봤어? a 팔을 물어봤지. 자, 팔 대입해서 십팔을 정답으로 쓰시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오백오십팔 번. 저 공식 써봐. 자, 뭐가 중요하다 했어? 상수가 있냐 없냐가 중요하다 했지. 자, 일 번은 뭐라고 쓰면 되겠어? 상수가 없으니까 에이엔은 바로 그냥 질러주시면 되지. 몇 n? 사 엔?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삼이지. 그래서 에이엔이 사 엔 빼기 삼이다. 이렇게 바로 지르면 되는 거야. 알겠지? 방금 우리가 배운 공식 요거 써주시면 돼. 알겠지? <coughs> 자, 그러면 이 번은, 자, 이 번이 서술형에 나오면 이 번이 나오거든? 이 번 쓰는 게 이번에 내가 너네한테 냈던 그 문제도 마찬가지인데, 자, 잘 봐. 자, 에스엔이 뭐라고 나와 있냐? n제곱 더하기 n 마이너스 이. 자, 요거 내 요 상황 한번 보여줄게.
플러스 이 아니에요?
아, 플러스 이야? 어, 뭐 어쨌든. 자, thank you. 자, 그럼 플러스 이. 그러면 이 차 함수지. 그러면 일반항은 무조건 등차 수열이야. 자, 근데 어떻게 되나 봐봐. 너네가 표기할 때 어떻게 해주셔야 되냐면 에이엔은 이거 두 배, 이, 엔 하시고 그 다음에 더하기 b 빼기 a 이걸 해주셔야 돼. 알겠지? 자, b 빼기 a가 영이 되니까 이 엔이 그냥 일반항이야. 알겠지? 자, 근데 내가 상수가 있을 때는 에이원을 따로 써줘야 된다 했어. 자, 왜 그런지 한번 확인해보자. 에이원이 에스원이랑 똑같은 건 다들 아실 거고 일을 여기다가 대입해보면 몇이 나와?
사.
사가 나오지. 첫째 항이 지금 사가 나왔어. 근데 요 식에서 일을 대입하면 사가 아니지. 그래서 에이원만 따로 보셔야 된다는 거야. 상수항이 존재할 때는. 자, 그러면서 여기서 완벽하게 하려면 이것도 안 쓰면 감점이다. 요거 일 대입하면 안 되지. 왜? 일 대입하면 다르잖아. 그래서 여기에 n이 이보다 크거나 같다를 써줘야 돼. 일을 제외하고 이보다 크거나 같은 수만 대입할 수 있다 이 뜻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응. 자, 그래서 요 정도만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coughs> 자, 우리가 뭐 이런, 이런 거 풀라고 하는 게 아니라 좀 고난도 문제에서 활용을 해봐야 되겠지. 자, 다 썼으면 오백구십육 번으로 가면 돼. 자, 딱 두 문제 할 거야. 두 문제. 요거 관련한 거.
오백구십육 번이요?
오백구십육 번 백육십일 쪽이야.
자, 오백구십육 번. 자, 에스엔이 마이너스 이엔의 제곱 더하기 십육 엔 플러스 오 이렇게 돼 있나? 자, 보자. 그렇지? 됐지? <coughs> 자, 그러면 에스엔이 수열의 합이잖아. 수열의 합이 이 차 함수지. 그치? 그러면 일반항 에이엔은, 자, 에이엔은 뭐? 이거 두 배, 마이너스의 두 배니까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엔 플러스 얘 빼기 얘. 십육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면 십팔이다. 이게 일반항이지. 그치? 자, 근데 뭐 조심하라 했어? 에스엔이 등장을 이 차 함수로 했을 때 뒤에 요 상수라는 애가 있나 없는지를 보라고 했지. 상수가 있으면은 뭐는 따로 써야 돼? 에이원은 따로 써야 되지. 그치? 자, 그래서 에이원은 에스원이 될 것이고 에스원은 여기 일을 대입하면 십구가 나와. 자, 그래서 실제로 여기 일을 대입하면 십사니까 다르지. 그래서 첫째 항만 따로 보셔야 된다는 뜻이야. 자, 그럼 뭐 표기해줘야 된다? 여기에 n은 이보다 크거나 같은 숫자만 대입할 수 있다는 거. <coughs> 자, 그래서 이거 기역이 틀린 거고, 너네가 그 이번에 내가 이것도 이번에 시험에 냈어. 십삼 번 문제로 내가 냈거든? 십삼 번에서 너네가 틀린 사람들이 대부분 다 기역을 맞다라고 썼는데 기역이 그 문제가 틀렸어. 왜 그러냐면 에이원이 따로 지 혼자 따로 노는 애라서 그래. 알겠지? 나중에 그 시험지 너네 시험 본 거 보시면 알 거야. 어쨌든 <coughs> 기역부터 보자. 자, 기역 에이투 빼기 에이원이 마이너스 사입니까? 라고 했지. 그치? 그러면 기역은 에이투 빼기 에이원에 관한 거를 우리가 조사를 해야 돼. 자, 에이투는 여기서 이를 대입하면 되지. 그치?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팔 더하기 십팔이니까 십이 되고, 자, 에이원은 여기다가 대입하면 큰일 난다. 이래서 시험에서 다 틀리는 거야. 에이원은 따로 논다 했지. 상수가 있으면. 에이원은 누굴 써야 돼? 어, 얘 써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십 빼기 십구가 돼서 마이너스 사가 아니라 마이너스 구이므로 기역은 틀렸다. 이렇게 가셔야 돼. <coughs> 알겠지? 이거 시험에 내면 진짜 많이 틀려. 풀 줄 아는 애들도 에이원을 따로 조사해야 된다는 걸 시험장 가면 또 잘 안 떠오르거든? 알겠지? 그래서 너네가 이건 항상 확인해 주셔야 된다는 거 주의해 주시고. 자, <clears throat> 니은으로 갈게. 니은. 처음으로 음수가 되는 항을 물어봤지. 처음으로 음수가 되는 항. 자, 근데 첫째 항은 일단 음수가 아니야. 그러면 그 다음 여기서 봐야 되지. 그러면 일반항 마이너스 사 엔 더하기 십팔, 얘가 음수가 된다. 영보다 작다. 요거를 풀라는 소리네. 그치? 자, 마이너스 사 엔 일로 넘어가서 나누기 이 할게. 구보다 이 엔이 큽니다. 이걸 풀라는 소리지. 자, 이 엔이 구보다 커지는 순간 n이 몇일 때? 오. 그래서 제오 항까지이다. 이거 맞는 거야. <coughs> 자, 나중에 이제 고난도 문제 가면 내가 자주 얘기할 내용인데 디귿의 별표 세 개 쳐. 이거 진짜 잘 나와. 자, 이거 진짜 잘 나온다. 디귿의 별표. 자, 그리고 오백구십육 번에 사실 요 문제에서 의도한 거는 내가 지금 너네한테 설명하는 거를 의도한 게 아니긴 한데 어쨌든 시험장에서 나올 거는 내가 설명해주는 그게 나올 확률이 훨씬 더 높아. 그래서 좀 위에 쓰자. <coughs> 등차 수열의 합에 등차 수열의 합에 오백구십육 번에 쓰면 돼. 위에 등차 수열의 합의 최대 최소는 합의 최대 최소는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 유형이다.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 유형이다. 자, 등차 수열의 합의 최대 최소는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 유형이다. 자, 에스엔이 최대가 된다는 건 너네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 이런 식으로 가는데 요 문제 같은 경우는 첫째 항이 십구야. 이거 쓰지 마. 이거 그냥 이해를 위해서 잠깐 쓴, 잠깐 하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은 저기에 이를 대입했을 때니까 뭐 십, 그 다음은 육 이런 식으로 가지. 그러면 네 번째 항, 다섯 번째 항 이렇게 계속 더했을 때 양수, 음수 중에 무슨 수를 더해야 계속 커져? 양수를 더해야 계속 커지지. 그러다가 자, 육, 그 다음에 이, 그 다음 항은 마이너스 이거든? 얘를 더하는 순간 어떻게 돼? 작아져. 맞지? 그래서 여기서 끊어가지고 여기까지 합을 구하라고 문제에서 낸 거긴 하거든? 그래서 니은에서 최초로 음수가 되는 게 오항인 걸 찾은 거야. 알겠지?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는 시험에 잘 안 나와. 이렇게는. 뭐가 중요하냐면 <coughs> 잘 봐. 중요한 건 이거야. 에스엔이 있어. 에스엔이 뭐야? 이 차 함수지. 그치? 이 차 함수잖아. 그러면 이거 무슨 형으로 정리할 수 있어?
어, 표준형으로 정리할 수 있지. 표준형으로 정리해볼게. 그러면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시면 엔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블라 블라 이렇게 가겠지. 저까지 표준형 묶는 거는 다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됐지? 그러면 봐봐. 에스엔이 그냥 이차함수 곡선으로 표현이 돼. 마이너스 이잖아. 위로 볼록하고 여기 꼭지점의 n 좌표가 사가 되지. 그치? 그럼 봐봐. 여기 일을 대입하면 여기, 이를 대입하면 여기, 삼을 대입하면 여기, 사를 대입하면 여기. 제일 크지? 그 다음 오를 대입하면 다시 어떻게 돼?
작아져요.
작아지지. 그러면 얘 최대값이 어디냐라고 물어보면 여기 꼭지점을 얘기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그때의 n 값은 얼마야? 사가 맞지? 그래서 문제에서 디귿에서 뭐라 했어? n은 사일 때 그럼 일단 그 이까지 맞는 거야. 그 다음에 최대값은 어떻게 구하면 돼? 사일 때지. 그럼 사를 대입하면 되겠네. 맞지? 사 대입하면 얘가 마이너스 삼십이가 되고 육십사 더했으니까 삼십이 더하기 오니까 아 여기 최대값은 삼십칠이 맞구나 이렇게 가는 거야. <coughs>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지금 얼핏 보기에는 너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너네 만약에 마지막 번호 때 이거 등차 수열 관련해서 합을 낼 거야. 그러면 어떻게 내냐면 절대 이렇게 안 내. 이거 붙여, 이거. 이걸 붙여버려. 알겠지? 이거 붙여서 내는 문제들 아마 시너지나 뭐 고쟁이 뒤에도 보면 되게 많을 거야. 이거 쓰리 스텝 가면 이거 절대값 붙여놓는 문제들이 있거든? 그러면 그런 문제는 그래프를 그릴 줄 모르면 너네가 뭐 풀 수가 없어. 알겠지? 자, 그래서 요 정도만 내가 얘기를 해놓을게. 됐지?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정리 다 됐으면 오백구십칠 번은 잠깐 말로 그냥 너네가 주의해야 될 것만 얘기할게. 오백구십칠 번. <coughs> 자, 오백구십칠 번도 보시면 에스엔이 등장했어, 두 번째 줄에. 그치? 그러고 나서 에스엔이 몇 차 함수야? 이 차 함수지. 이러면 그냥 에이엔이 등차 수열이다. 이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차 함수긴 한데 상수 육이 붙어있지. 그러면 누구는 따로 조사해야 돼? 에이원은 따로 조사해야 된다고. 알겠지? 그것만 조-, 주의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요 정도 얘기하고, 자, 어렵진 않으니까 마지막 오백구십팔 번을 좀 갈게. 오백구십팔 번.
<coughs> 자, 등차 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제엔항까지의 합을 에스엔이라 할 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에스이엔 더하기 일 빼기 에스이엔이, 자, 에스이엔 더하기 일 빼기 에스의 이엔이 뭐라고 돼 있냐면 사엔 더하기 일이라 돼 있지. 사엔 더하기 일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너네가 일단 최우선적으로 하셔야 될 거는 요거. 요게 뭔지를 바로 찾으셔야 돼. 자, 머릿속으로 생각하면 돼. 이거 에이 원부터 에이 투, 에이 쓰리 해서 에이 이엔 더하기 일까지의 합이지. 얘는 A 몇, 몇 n까지 합이야? 이엔까지 합이지. 그러면 이엔 더하기 일까지 이렇게 쫙 돼 있는데 그 전에 이엔까지를 뺐다고 했어. 그럼 남아있는 거는 A에 이엔 더하기 일만 남겠지. 그치? 그래서 얘가 A에 이엔 더하기 일이다. 요거를 먼저 찾으셔야 되는 거야. 됐어? 그러면 얘는 이제 필요 없지. S는 항상 합을 나타내는 거니까 불편하잖아. <coughs> 저거 가지고 풀어야 돼. 자, 그러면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게 뭐냐? 에이 사 더하기 A의 구를 물어봤어. 에이 사 더하기 에이 구. 그러면 요거 가지고 에이 사 더하기 에이 구를 찾아야 되는데 요 이엔 더하기 일은 홀수지. 그럼 너네가 일단 얘는 되게 보기 편할 거야. 얘는 홀수잖아, 구가. 얘가 구가 되려면 n에 몇을 넣으면 돼? 사를 넣으면 되지. 그치? 사를 넣으면 되니까 여기도 사를 넣어. 그러면 십육 더하기 일이니까 에이 구는 십칠이다. 이게 나오지. <coughs> 자, 근데 얘가 등차 수열이라고 했어. 근데 에이 포는 여기서 바로 알 수는 없거든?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잘 봐야 돼. 얘 일씩 증가할 때마다 몇 칸 가? 이엔이니까 두 칸 가지. 두 칸 갈 때마다 몇이 증가해? 사가 증가하지. 두 칸 갈 때마다 사가 증가해? 그러면 한 칸 갈 때 몇이 증가한다는 뜻이야? <clears throat> 그렇지. 이가 증가한다는 뜻이야. 그래서 공차가 이다. 이거를 너네가 파악할 수 있어야 돼. 됐지? <clears throat> 자, 그러고 나서 잘 봐봐. <clears throat> 공차가 이야. 물론 이 방법 말고 내가 다른 방법도 하나 알려는 줄 건데, 공차가 이인데 에이 구가 십칠인 거 알지? 그러면 에이 사는 구에서 몇 칸 뒤로 갔어? 다섯 칸 뒤로 갔지. 그러면 공차를 다섯 번 빼야 되지. 그러면 공차가 이니까 공차 다섯 번이면 십이지? 여기서 십을 빼면 얘는 칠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요게 빨리 안 된다. 그러면 너네 등차 수열인 거 알잖아. 그럼 대입해보면 돼. n에다가 일 대입하면 에이 삼 알지? 에이 삼이 얼마야? 오지. n에다가 이 대입하면 에이 오지. 에이 오는 얼마? 이를 대입하면 구. 이러면 공차가 두 칸 가서 사가 증가했으니까 이다. 이렇게 찾아도 되고, 이거 잘 안 되면 이거 몇 칸 가고 이게 잘 안 될 경우에. 알겠지? 자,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너네가 문제를 풀어주시면 될 것 같고, <coughs> 자, 일단 등차 수열 내용은 한 문제 빼고 다 끝났거든? 근데 한 문제 이거 내용이 좀 많이 어려워서 이건 마지막 타임에 할 거고, 일단은 등비수열 내가 다음 타임에 등비수열 조금 해줄 건데 너네가 지금 풀어야 될 게, 자, 내가 여기 쓴 거 다 풀어야 돼. 육십삼, 육십팔. 자, 요렇게만 일단 풀자. 다음 시간에 요거 관련해서 또 좀 해줄게.